자동차 인용 주무관입니다.
검사를 받으려면 번호판을 뗀 그 오토바이를 검사소까지 가져가야 될 거 아닙니까?
네. 네네네.
그 과정에서 경찰한테 단속을 당하면 무판 주행이 되는 거 아닙니까?
네, 선생님 제가 여쭤봤는데 그 할 때 운행을 직접 하시는 게 아니라 싣고 오신다고 하시던데.
화물로 싣고 가라 지금 하셨어요, 지금.
네. 그러니까 법령적으로는 어떻게 되는 건지 알고 있는데 실무적으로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 잘 몰라가지고.
지금 부산에서는요, 법안대로 일을 안 해요, 지금. 번호판 뗀 오토바이 어떻게 안전검사 하죠? 여기서 막힌 거예요, 일단. 지금 아무리 김민기 의원이 말도 안 되는 짓거리를 했을지라도 밑에서 일하는 국토부 직원들이 꼼꼼하게 읽어보고 그런 거를 파악을 한 다음에 이거, 이런 거, 이런 거 수정해야겠네요 라고 말씀을 하셨어야지.
쌤이 일단 전화 주신 내용에 대해서 뭐 검토는 해야죠 하고선 어떤 걸 원하시는 거예요?
정리해서 말씀드릴게요. 안전검사를 한답시고 김민기 의원이 안전하지 않은 오토바이 다 폐차시켜버려. 그게 벌써 일 년 반 전인데 왜 검사소에 안전검사의 기본인 브레이크 검사 장치인 dyno가 없냐는 거예요, 지금. 안전검사를 할 거면 브레이크 안전검사 장비인 dyno를 전부 다 도입을 하란 얘기예요. 그래야 안전검사니까. 브레이크 먼저 검사해야 되니까. 그 두 번째, 오래된 오토바이들은 몇십 년째 지금 파츠 생산이 안 돼요. 국산 오토바이나 기존 메이커들의 부품을 떼다가 사용하고 있단 말입니다. 검사소 들어가면 깜빡이가 순정이 아니야, 다시 와. 전구가 순정이 아니야, 다시 와. 핸들이 오 센티미터 높아, 다시 와. 휴가 내고 검사소 간 국민들을 다시 오라고 하고 있단 말이에요. 이런 부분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오래된 오토바이들은 시중에 판매되고 있는 메이커들이 만든 호환 부속들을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게 냅두란 말입니다. 이게 지금 두 번째예요. 지금 메모하고 계신 겁니까?
어, 예, 메모하고 있어요.
세 번째, 라이트가 요즘 나오는 오토바이들은 엘이디를 달고 환하게 나와요.
네,
옛날 오토바이들은 할로겐 전구를 달고 있는데 잘 안 보인단 말입니다.
네,
안 보이니까 위험하단 말입니다. 지금 안전하자고 안전검사를 하는데 할로겐 전구가 안 보인다고요. 그런 거를 그냥 냅두란 말이에요.
네.
그냥 호환 부품 쓸 수 있게. 엘이디랑 깜빡이랑 브레이크 등을 왜 잡냐고요. 자동차에 앉았을 때 의자도 조절하고 핸들도 조절하시죠?
핸들, 예, 네, 네,
지금 오토바이에서는 핸들 잘못 끼면 불법이란 말이에요. 지금 사람 키에 따라서 핸들을 조절할 수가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자동차 핸들 조절하듯이. 지금 육십육 년생 김민기 의원님은 할아버지라서 말이 안 통하니까 이 젊은 실무진 분들이 보고를 똑바로 해주십시오. 줄자로 재가지고 야 오 센티미터 넘어갔어, 다시 와, 이런 짓거리 좀 하지 말란 말입니다. 이거 하나 더 있어요. 자가용 타고 출퇴근하시죠. 세종시니까.
네, 네, 네.
오 인승 자동차를 주로 혼자 타시냐고 지금 묻잖아요. 제가.
어, 예.
혼자 타는 게 불법입니까? 이 인승 오토바이를 내가 혼자 타겠다는데 이게 왜 불법이에요? 뒷좌석 떼면 불법이란 말입니다. 지금 자동차는 오 인승을 혼자 타고 다니는데 안전을 위해서 뒤에 사람 안 태우겠다는데 왜 불법이에요, 이거?
어, 네 가지 말씀. 네.
제가 지금 화내서 죄송해요. 왜 화내는지 아십니까? 제가 이백이십사만 명 대신해서 이야기하는 거라서 화내는 거예요. 지금 얼마나 많은 국민들이 검사도에서 얼마나 많이 스트레스 받고 지금 국토부 직원들이 일 안 하고 있는 동안 검사하는 그 직원들, 공무원들, 라이더들이랑 이렇게 맨날 말다툼하면서 스트레스 받고 몇 년 동안, 몇 년이 뭐예요 지금 몇십 년 동안 그러고 있다고요 지금. 그 제가 망신을 줄 겁니다. 국토부 직원님 네 명과 김민계 의원이랑 박상우 국토부 장관을 얼굴 사진을 유튜브에 박아놓고 개망신을 줄 거예요. 지금 얼마나 멍청한 짓을 해왔는지 이거를 보고를 해주십시오. 윗선으로.
네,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화내서 죄송하고요.
아, 아닙니다. 충분히 어떤 마음이신지 아니까 이거 지금 말씀해주신 네 가지 안에 대해서 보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전화 끊겠습니다.
네.